안녕하세요. 미니멀라이프 별맘입니다. 오늘은 계란 삶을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 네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단백질 식품 계란은 평소 자주 먹는 음식 중에 하나로 아이들 간식과 다이어트 할 때 계란을 자주 삶아 먹는데요. 계란 삶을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 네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계란 삶을 때 깨지면 보기 좋지 않은데요. 계란 깨짐을 최소화하시려면 미리 실온에 꺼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실온에 꺼내두었어도 계란에 조금 충격이 가해졌다면 삶을 때 터져서 지저분해지는데요. 이럴 땐 계란 삶은 물에 식초와 소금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식초, 소금 각 한 스푼씩 넣어주시면 계란이 한 개도 터지지 않아서 깔끔하게 삶을 수 있답니다. 계란을 빨리 삶고 싶다면 다시마를 넣고 삶아보세요. 다시마를 넣고 삶으면 다시마 속 염분 때문에 끓는 점이 올라가 시간을 단축시킨다고 해요. 계란량이 많을 때 계란 껍질 일일이 까는 것도 힘든데요. 밀폐 용기에 계란을 넣고 계란이 살짝 잠길 정도.